nfl, 미식축구와 관련된 영화, 드라마 또는 책 등의 다양한 미디어 콘텐츠를 소개해드리는 nfl 입덕사전 시간입니다. 오늘 nfl 입덕사전에서는 칠월 십이일 넷플릭스에서 개봉 예정인 nfl 다큐멘터리 쿼터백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미식축구를 잘 알지 못하는 분들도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쿼터백을 재미있게 감상하실 수 있도록 입문자용 가이드북을 저 제인이 준비했습니다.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쿼터백은 미네소타 바이킹스 쿼터백 커크 커즌스, 애틀랜타 팔콘스 쿼터백 마커스 마리오타, 그리고 현재 슈퍼볼 챔피언이자 정규 시즌 엠브이피이며 캔자스시티 치프스의 쿼터백을 맡고 있는 패트릭 마홈즈에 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보다 재미있는 다큐멘터리 시청을 위해 nfl 입덕 사전에서는 쿼터백 포지션에 대한 이해, 커즌스, 마리오타, 마홈즈 각 세 명의 선수에 대한 기본 정보를 총 네 편에 나누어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오늘은 첫 번째 순서로 nfl 입문자를 위한 쿼터백 포지션에 대한 이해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쿼터백은 경기가 시작되면 공을 패스하거나 러닝백에게 공을 넘겨주는 등 공격 전략의 중심에 있는 포지션으로 엔에프엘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쿼터백은 감독의 지시사항을 빠르고 정확하게 선수들에게 전달하고 상대 수비수의 전략과 행동을 빠르게 읽고 대응해야 합니다. 때로는 자의적으로 판단하여 작전을 수행하는 등 팀의 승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역할도 담당합니다. 운동신경뿐만 아니라 뛰어난 상황 판단 능력과 동료들을 아우르는 리더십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대표적인 선수로 전설적인 쿼터백 톰 브래디 그리고 조 몬태나가 있습니다. 이처럼 쿼터백에게 필요한 주요 역량은 무엇들이 있을까요? 첫째, 신체 조건과 운동신경입니다. 쿼터백이 원활한 패스를 던지지 못하도록 달려드는 상대편 defensive lineman들은 보통 이 미터에 육박하는 장신에 백 킬로그램이 넘는 체구를 가진 선수들입니다. 이런 선수들을 눈앞에서 상대하고 그 너머로 패스를 던지기 위해서는 쿼터백에게도 비슷한 수준의 신체 조건이 요구되며 공을 멀리 던질 수 있는 강한 어깨와 힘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둘째, 넓은 시야와 상황 판단 능력입니다. 동료 선수들과 상대편 선수들의 움직임을 보고 상황을 판단하기 위한 넓은 시야가 필요합니다. 또한 필드를 보고 작전을 빠르게 이행 또는 변경하여 수행해내는 현명한 판단 능력이 중요합니다. 셋째, 팀 전체를 이끄는 리더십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독의 지시사항을 전달하고 때로는 직접 작전을 변경해야 하는 포지션인 만큼 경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역량이 요구됩니다. 그리고 넷째, 기동성과 빠른 발입니다. 언뜻 첫 번째로 말한 신체 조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지만 이는 기존과는 다르게 최근에 들어서 쿼터백에게 요구되는 중요한 역량입니다.
예전에는 쿼터백의 역할은 패스를 정확하게 던지는 것만이 중요했는데, 이제는 공격의 또 다른 옵션이자 상대방의 방해를 벗어나기 위한 도구로 쿼터백의 달리기 능력이 많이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요즘 쿼터백들에게는 기동성은 기본 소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넷플릭스 다큐멘터리에서 세 명의 쿼터백에게 주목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큐멘터리가 개봉해봐야 알겠지만 세 명의 선수는 각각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목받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커크 커즌스는 미네소타 바이킹스 소속 쿼터백입니다. 아주 특별하진 않지만 코치의 지시를 정확하게 수행해낼 수 있는 든든한 주전 쿼터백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의아한 플레이를 선보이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지난 시즌은 아주 좋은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마커스 마리오타는 많은 기대를 받고 화려하게 프로 리그에 합류했지만 부상과 부진으로 인해 기대만큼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최근에는 여러 팀을 전전했고 주전과 후보를 번갈아가며 수행했습니다. 패트릭 마홈스는 캔자스시티 치프스 소속 쿼터백으로 현존하는 쿼터백 중 가장 뛰어난 쿼터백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인데 벌써 두 번의 슈퍼볼 우승을 이끌었고 정규 시즌 엠브이피도 두 번이나 수상했습니다. 기량이 절정에 올라있는 상태라 앞으로도 더 많은 슈퍼볼 우승을 노릴 만한 슈퍼스타입니다. 세 선수는 각자 다른 서사를 갖고 있고 엔에프엘에서 이뤄낸 성과와 평가도 다릅니다. 마주하고 있는 현실과 미래도 많이 다른 선수들이기 때문에 다큐멘터리에서도 이야기를 풀어나가기 좋았을 것이라 판단됩니다. 여기까지 쿼터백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간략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에 업로드 예정인 nfl 입덕사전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쿼터백 편에서는 커크 커즌스, 마커스 마리오타, 패트릭 마홈즈 각각의 선수들에 대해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제인이었습니다.